남편의 빈자리를 대신해서 그룹을 이끈 분들이 있습니다. 현대그룹 현정은 회장, 대신그룹 이어룡 회장, 유수홀딩스 최은영 회장 등등. 그런데 그보다 훨씬 전에 여성 리더십이란 말이 생소하던 시절에 회사를 이끌면서 주목을 받았던 분이 있습니다. 마치 롤모델 같이 새로운 영역에 도전하고 개척해서 오늘 주제인 이 그룹을 대기업 반열에 올린 성공 스토리의 주인공인데요. 이 회사, 사람들에게 기업 이름보다 제품 이름으로 훨씬 익숙한 곳입니다. 주방에는 트리오, 세탁실에 스파크, 케라시스 샴푸와 2080 치약, 집에 하나씩 다 있을 법한 이름들이죠.
애경 트리오 프레쉬.
비누 한 장으로 시작해서요, 주방과 욕실, 빨래방까지 영역을 넓혔고요. 나중에는 화장품과 백화점 사업, 항공사업까지 손을 뻗었는데요. 올해로 벌써 70주년을 맞았습니다. 빼놓을 수 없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가습기 살균제 사건. 아직도 많은 분들이 가슴 아파하는 사건이죠. 자, 이번 주제는요, 우리가 일상에서 한 번쯤 써봤을 만한 그런 기업인데요. 근데 그 이면에 숨어있던 또 다른 얼굴에 많은 사람들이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져 내린 끔찍한 사건, 끊이지 않는 논란과 풀지 못한 숙제를 떠안고 있는 재벌기업 애경그룹입니다. 비누라는 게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온 게 19세기입니다. 리델이라는 프랑스 신부가 샤봉 비누라는 걸 가져왔다는 얘기도 있고, 1900년대 초반에는 세탁비누 제조업이 시작됐고요. 공장들이 생긴 거죠. 1930년대 신문을 보면 전국에 세탁비누 공장이 25곳이 있었다고 하고, 감기 예방법으로 비누로 손을 꼭 씻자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광복 이후에 이 공장들을 다 우리 손으로 돌리기 시작하는데요. 무궁화 비누라고 양산형 비누의 시초로 불리는 브랜드도 있고요. 그리고 6.25를 거치면서 망가진 공장들을 전쟁이 끝난 뒤에 다시 재건하는데요. 애경이 시작된 것도 그때쯤입니다. 대륙양행이라고 무역업을 하던 채몽인이라는 창업주가 1954년에 애경사라고 하는 작은 비누 회사를 인수하면서 애경유지공업을 세우고 비누 사업에 뛰어든 거죠. 그땐 비누라는 게 귀한 물건이었습니다. 잿물을 받아서 빨래를 하고 쌀뜨물 같은 것도 흔하지 않았을 것 같은데 당시 나온 세탁 비누는 거의 혁신이었던 거죠. 이어서 최초의 미용 비누 미항이 나왔고요. 그때만 해도 빨래비누로 세안을 하던 때였는데 얼굴 전용 비누가 나온 거니까 정말 센세이션 했던 거죠. 1958년에는 한 달에 100만 개가 팔릴 정도로 대단한 인기였습니다. 66년에는 최초의 주방세제 트리오를 선보입니다. 그 전에는 짚으로 뭉친 수세미나 고운 모래 같은 걸로 설거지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 트리오라는 게 식기와 채소, 과일 이 세 가지를 동시에 세척할 수 있다는 뜻이고요. 거기에 고 이주일 씨가 머리를 감는다는 광고가 나오니까 트리오로 <laughs> 머리 감는 게 막 유행처럼 번질 때도 있었다고 하고요.
당신은 뭘로 감았어요?
트리오로 감았지 왜?
식기, 채소, 과일 씻는데 애경 트리오.
아무튼 60년 동안 무려 100만 톤이 넘게 생산이 됐고 개수로 치면 거의 10억 개 가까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근데 그 여성 기업인은 언제 나오냐? 곧 나옵니다. 1970년 애경이 첫 위기를 맞는데요. 채몽인 창업주가 심장마비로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겁니다. 그것도 막내 아들이 태어난 지 불과 사흘 만에. 이 충격적인 소식을 산부인과 병상에서 전해 듣고 감내해야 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주부였던 채몽인 창업주의 부인, 바로 장영신 회장입니다. 그때가 겨우 35살이었어요. 지금이야 여성 CEO들이 많아졌지만 당시에는 여성 리더십이라는 말 자체가 낯설었던 시절이었습니다. 정말 어려움이 많았다고 해요. 자서전에 이렇게 썼는데요. 나는 오갈 데 없는 왕따 신세였다. 사장이었지만 직원들이 결제조차 받으러 오지 않았다. 이사회에 가면 무슨 얘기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몇몇 임원들은 여사장 밑에서 일할 수가 없다, 회사를 떠나기도 하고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낙원동에 있는 경리학원을 다니면서 복식부기랑 회계랑 배우고 재무제표 보는 법 같은 걸 배우고 익히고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그 시절 경쟁도 치열했습니다. 트리오의 라이벌이었죠. LG생활건강의 전신인 럭키화학의 퐁퐁이 있었고요. 세탁기가 등장한 이후에는 합성세제 크린업과 하이타이가 대결을 벌였습니다. 그런 와중에도 신사업 개척에 뛰어듭니다. 화학 원료 사업에 이어서 화장품으로 영역을 넓히고요. 특이한 게 화장품은 이미 시장이 쫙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후발주자니까 발상을 바꿔보자, 새로운 걸 한번 시도해보자 한 거죠. 지우는 화장품이라는 틈새 시장을 공략합니다. 그게 딱 맞아 떨어졌어요.
화장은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백화점이라는 새로운 쇼핑 문화가 뜨기 시작하니까 과감하게 뛰어듭니다. 어디에다 열었냐? 어디에다 열었을까요? 구로였습니다. 번화가는 대기업들이 자리를 잡고 있으니까 공단 쪽에 한번 해보자. 뭐 공장 부지가 있었긴 했지만요, 굉장히 파격적이었죠. 처음에 엄청 어려웠대요. 사람들이 화장실에서 막 샤워를 하고 또 김장철에는 세면대에서 배추를 절여가고 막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끈질기게 밀어붙였는데 마케팅이 대박이 납니다. 드라마 장소로 협찬을 한 건데 그게 확 터진 거죠. 사랑을 그대 품 안에라는 차인표 신애라 주연의 드라마가 시청률이 엄청 높았는데요. 매출과 이미지 상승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한꺼번에 잡은 거죠. 인재를 알아보는 눈도 뛰어났습니다. 대표적인 게 소비더머니에도 한번 출연하신 적도 있었는데요. 조서환 회장, 수류탄 사고로 오른손을 잃고 좌절했던 청년이었습니다. 나쁜 마음도 먹었다고 하셨고, 근데 그 청년에게 기회를 주고 발탁한 사람이 장 회장이었습니다. 그렇게 1세대 마케팅계의 대가로 성장했고요. 30대 중반에 외국계 마케팅 회사 임원이 됐는데 4년 만에 장 회장과의 의리를 지키기 위해서 다시 돌아온 그런 일화도 있었죠.
다시 부르리라는 생각은 못했죠. 근데 정확히 4년 뒤에 다시 부르신 거예요.
이분이 35살의 주부로 시작해서 한국 최초의 대기업 여성 CEO였고요. 여성경제인협회 초대 회장, 전경련의 첫 여성 부회장까지 하셨습니다. 그때 토크쇼에 엄청 나갔어요. 주부 프로그램에 섭외 영순위. 정말 잘 나갔습니다. 독보적이었고 존경도 받았고요. 이쯤 되니까 정치권에서 가만두질 않았어요. 러브콜을 받고 고심 끝에 2000년 총선에 출마합니다. 지역구 어디였을까요? 스스로 백화점으로 개척한 서울 구로을에서 국회의원에 당선이 됩니다. 뭐 드라마 같은 얘기죠. 근데 오래가지 않았어요. 1년 만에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당선 무효형이 확정되면서 의원직을 잃게 됩니다. 짧았던 정치인으로서의 생활은 마무리되고요. 본인도 경영인의 본분은 역시 기업을 잘 운영하는 데 있음을 절감했다고 회고했습니다. 그 사이에 애경은 어떻게 됐을까요? 백화점 성장도 주춤했고 그동안 쌓아왔던 비누와 생활용품 시장의 경쟁도 점점 더 치열해졌습니다. 근데 또 그 와중에 제주도로부터 민간항공 사업을 제안받게 됩니다. 하늘길을 열어보자. 제주항공을 설립하는데요. 애경이 75%, 제주도가 25%. 처음에는 사람들이 좀 꺼려하고 싼 게 비지떡 아니야? 뭐 이런 편견 같은 것도 있었고요. 악평도 너무 많았어요. 5년 동안 적자를 면치 못했습니다. 저가 항공이라는 이름 자체가 부정적이었던 거죠. 애경 입장에서는 험난한 비행의 시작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또 자리를 잡았습니다. 처음에는 비행기 딱 한 대로 시작을 했는데요. 고장이 나거나 하면 비행기가 못 뜰 거 아니에요. 그러면 예약한 사람들한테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 티켓을 줬어요. 추가 요금도 없이. 이게 웬 떡이야? 그러면서 고객 신뢰를 쌓아나간 거죠. 2008년에 글로벌 금융위기가 터지면서 다들 힘들었는데 오히려 가격 경쟁력이 살아나면서 이 고래들 사이에서 살아남았습니다. 최초의 저가 항공은 한성항공, 지금의 TA항공인데 제주항공이 최초로 국제선 취항에도 성공했고요. 이 비행기 대수도 쭉쭉 늘려나갔습니다. 그런데 그룹에 점점 그림자가 드리워지기 시작합니다. 가족 경영에서 비롯된 아들들의 문제가 하나둘 터지기 시작한 거죠. 먼저 2008년 장남인 채영석 총괄 부회장이 회사 돈 횡령 혐의로 구속됩니다. 회사 공금 20억 원을 빼돌려서 개인 용도로 사용했다는 혐의였어요. 1심에서 징역 2년 6개월, 집행유예 4년을 선고받고요. 나중에 사면되긴 했지만 애경 이미지에 큰 흠집이 났습니다. 그리고 3남인 채승석 전 애경개발 대표, 이분은 프로포폴 불법 투약 혐의였습니다. 강남의 한 성형외과에서 100번 넘게 프로포폴 맞다가 걸린 건데요. 1심에서 법정 구속됐고요. 나중에 2심에서 징역 1년에 집행유예 3년으로 감형이 되긴 했지만 이 사건도 그룹 이미지에 엄청난 타격을 줬습니다. 그리고 애경그룹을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사건이 있습니다. 최악의 사회적 대참사로 꼽히는 바로 가습기 살균제 참사입니다. 이 사건이 시작된 건 30년, 세상에 알려진 건 올해로 13년이 됐는데요. 애경은 책임이 있는 주요 기업으로 지목됐지만 제대로 책임을 지지 않았다는 논란의 중심에 서기도 했습니다.
지난 2월 법원이 안용찬 전 애경산업 대표에게 금고 4년형을 선고했습니다. 장영신 회장의 사위인데요. 1심 무죄를 3년 만에 뒤집은 판결이었고요. 이 사건이 알려진 지 13년 만에 제조 판매기업 임직원에게 내려진 첫 유죄 판결이었습니다. 판결문에 장기간에 걸쳐 전 국민을 상대로 만성 흡입 독성 시험이 행해진 사건이라고 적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 사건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기업 측의 상고로 대법원 판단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그 사이에 피해자들의 피해 회복은 더 늦어지고 있고요. 얼마 전에는 애경이 가습기 살균제 피해 분담금 취소 소송 1심에서 승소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참사로 고통받았던 이들에게 또 한 번 눈물을 흘리게 했습니다. 여전히 긴 기다림과 아픔만 남아있는 사건입니다. 자, 애경그룹의 앞날은 어떻게 될까요? 홍대 본사 시대를 연 지난 2018년을 대도약의 원년으로 삼자고 했는데 이후에는 코로나 사태로 직격탄을 맞으면서 크게 휘청이기도 했고요. 또 가습기 살균제 사건도 아직 해결이 안 된 상태입니다. 한때 성공한 여성 기업인이 이끄는 혁신과 도전의 상징과도 같은 곳이었다면 지금은 책임을 묻는 목소리가 더 커진 것 같은데요. 애경이라는 이름이 책임과 신뢰를 회복한 이름으로 거듭날 수 있기를 바라면서요. 88살의 나이로 53년째 애경그룹을 이끌고 있는 장영신 회장이 2010년에 본인의 저서에 남긴 문구가 있는데요. 가습기 살균제가 드러나기 전에 애경그룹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21세기의 소비자는 건강과 환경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기 시작했다. 미래의 소비자를 만족시킬 수 있는 기업은 환경 문제를 자신의 사회적 책임으로 인지하고 그 책임을 다하려는 기업이 될 수밖에 없다.